창세기 5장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에녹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신비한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고 승천으로 삶을 마감했습니다. 짧게 기록된 에녹의 삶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실이 무엇일지 오늘 창세기 5장 강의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경을 좀 읽으신 분은 왜 갑자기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죠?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성경 본문에는, 그러니까 창세기 5장에는 예수님이라는 말이 없는데 왜 예수님이라는 말을 끼워 넣어서 성경을 해석하십니까? 라고 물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은 굉장히 훌륭한 분이세요. 성경을 문맥에 따라서 있는 그대로 읽으려고 노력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러한 성경 해석 방법이 유익하지만 굉장히 성경을 좁게 해석하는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시야를 넓혀야 되는 거죠. 오늘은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5장에 기록된 에녹에 관한 구절에는 예수님이란 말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거죠. 제가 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무척 많습니다. 제가 만난 분 중에서는 사실 100% 그랬어요. 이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게 기독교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그만큼 교회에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많고 그 상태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배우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오늘 성경을 해석하면서 창세기 5장 어디에 예수님이 있는지 그거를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제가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을 잘 배우시고 단지 배우는 것으로 그치지만 마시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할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요절 두 절을 가지고 이 부분을 논증할 겁니다. 이 논증 방법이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앞으로 저는 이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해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는 성경을 역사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구속사적인 성경 해석이라고 하거든요. 구속사적인 성경 해석 방법을 잘 이해하시고 따라하시면 성경을 보는 눈이 열리실 거예요. 그런데 구속사적 성경 해석 방법을 배우려고만 하지 마시고 먼저 예수님을 만나려는 마음으로 배우시기를 바래요. 왜냐하면 그냥 방법만 배워서는 자꾸 잊어버려요. 성경을 해석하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해야 한다라는 이론을 배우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만나는 게 우선이거든요. 예수님을 만나면 성경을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즉 구속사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오늘 요절은 두 절입니다. 5절과 22절에서 24절, 두 군데죠. 두 군데입니다. 먼저 창세기 5장 3절을 읽어보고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 3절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5장은 아담의 족보를 기록한 책입니다. 1절에 보시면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 창세기 5장에서 특별히 아담이 셋을 소개할 때에, 성경이 셋을 소개할 때에 셋을 아담의 모양과 형상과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에서 자기는 아담을 의미합니다. 사실 다른 자녀들도, 그러니까 가인도 아담의 형상과 모양을 물려받았잖아요. 자식이니까 아담의 형상과 모양을 물려받은 게 사실이죠. 그런데 왜 셋만 콕 집어서 아담의 모양과 형상과 같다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셋이 아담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믿음까지도 물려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셋은 아담의 믿음을 물려받은 믿음의 상속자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5장 3절 이후에는 셋의 자녀들을 소개하는데, 이 셋의 자녀들은 다들 아담이 전한 복음을 믿은 사람, 그러니까 믿음의 상속자들이에요. 믿음의 상속자들의 족보가 3절 이후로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담의 믿음을 물려받은 사람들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 도중에 에녹에 관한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후반부에 가면은 노아도 나오죠.
이 노아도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노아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실은 이제 뒷부분에 자세하게 나오니까 그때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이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가? 그것은 이 창세기 5장 3절에 아담이 셋을 가리켜서 자기의 모양과 형상과 같다고 표현한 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읽은 창세기 4장과도 연결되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창세기 5장만을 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창세기 3장에 복음의 씨앗이라고 표현한 여자의 후손과 가죽옷이라는 내용, 그리스도 언약의 내용을 아벨이 물려받았다가 다시 아벨이 죽은 뒤에 셋이 물려받은 것, 그 내용을 기억하면서 창세기 5장을 읽을 때에 이 셋의 자손들이 예수님을 믿은 자손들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 이것을 구속사적 성경 해석이라고 합니다. 구속사적 성경 해석은 성경을 역사적인 순서에 따라서 축적해서 읽는 거예요. 앞에 있는 내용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앞에 기록된 내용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기억한 내용 위에 계속적으로 전개되는 내용을 쌓아 올려가야 돼요. 이렇게 성경을 연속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또 전체적으로 읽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을 문맥에 따라 읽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가까운 문맥, 성경 구절 한 구절 한 구절만을 보면 안 되고 시야를 넓혀서 먼 문맥까지도 볼 수 있어야지만 구속사적 성경 해석이 가능하고 성경을 오류 없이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 전체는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이 사실을 명심하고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저는 이걸 구속사적이라는 말을 풀어서 그리스도 중심의 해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요절 설명을 통해서 구속사적 성경 해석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 요절은 22절에서 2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기록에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설명을 지금 했죠. 이 두 번째 요절 부분에서는 하나님이 에녹을 데려가신 이유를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이 에녹을 데려가신 이유, 즉 에녹을 승천하도록 하신 이유는 에녹을 통해서 장차 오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려주려는 의도입니다. 장차 오실 구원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알고 있지만 구약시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모르고 그냥 구원자로만 알고 있었죠. 그 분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에녹의 승천을 이용하신 겁니다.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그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당연히 믿으니까 헷갈리지 않지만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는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가 맞아? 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천지 같은 이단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만희가 구원자라고 믿잖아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 중에서도 마음속으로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가 맞나라고 좀 혼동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원자가 맞아 라고 알려주는 방법. 그것은 뭐냐면 예언을 통해서 장차 오실 구원자가 누군지를 미리 말하는 거죠. 그러면은 예전에 기록된 그 예언과 예수님의 삶을 대조해 보면서 예수님이 진짜 구약 성경에 예언한 구원자가 맞구나라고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이라는 분은 어떤 분이냐면은 승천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만희라는 교주가 그냥 죽으면 그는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자가 아닌 거죠. 왜? 그는 승천하지 않았으니까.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승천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사도행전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사도행전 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죠. 다시 창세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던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라는 창세기 5장 24절의 구절이 예수님의 승천과 겹쳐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에녹을 통해서 성경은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예수님이 성경이 예언한 그 구원자가 맞구나라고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서 성경의 기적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성경의 기적은 단순히 기도를 많이 해서 혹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기적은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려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은 성경의 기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려는 데만 목적이 있고 다른 목적은 없습니까? 그럼 기적은 안 일어나는 겁니까? 이렇게 물으실 수 있는데 제가 뒷부분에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거는 계시로서의 기적이거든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기 위한 그 기적은 계시로서의 기적이고 우리가 기도를 함으로써 일어나는 기도 응답으로서의 기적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 혼동하시면 안 돼요. 계시로서의 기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려는 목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고 이것과는 별개로 기도의 응답으로서의 기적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건 좀 다른 성격입니다. 분명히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에녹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 것인지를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5장을 정리하겠습니다. 구약 사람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승천을 했습니다. 에녹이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잘 믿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에녹은 구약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의 삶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근거는 무엇이라고요? 창세기 3장 4장의 내용이 근거이고 그 3장 4장의 내용을 요약한 것이 이 창세기 5장 3절입니다. 아담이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라는 구절이죠. 이 셋은 아담의 겉모습뿐만이 아니라 믿음까지도 상속했기 때문에 모양과 형상이 같다고 표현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셋의 믿음을 그대로 물려받은 사람이 에녹인 거죠. 에녹은 아담이 전한 복음의 상속자, 즉 믿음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녹의 승천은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할 것이라는 힌트를 줘요. 즉 장차 오실 구원자는 죽음을 맞이하지 않고 승천할 것이다. 그리고 승천하는 분만이 구원자다 라고 힌트를 주는 거예요. 우리는 이 구약 성경의 예언을 통해서 구원자가 누구인지를 헷갈리지 않고 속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고 예수님만이 구원자이라는 것을 확신을 하시길 바랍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성경을 해석하면서 구약에서 단순히 하나님만 믿은 것으로 이해하는 분이 있어요. 창세기 5장 24절에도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22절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라는 구절만 보고 단순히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믿었구나라고 이해하는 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분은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보는 방법을 배우시기 바라고요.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는데 그치지 마시고 먼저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구속사적인 성경 해석을 가르치는 이유는 이 방법이 옳아서라기보다는 이 방법으로 성경을 볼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방법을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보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또 다른 사람 가르치려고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지 마세요. 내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는 게 우선입니다. 먼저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